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383장, 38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383장입니다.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1장, 신명기 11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신명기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279페이지입니다. 신명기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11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동안 계속적으로 말씀에 순종할 것을 이렇게 강조하신 다음에 이제 오늘은 다시 한번 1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은 것을 지금 다양하게 표현했습니다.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꼭 지켜야 된다. 1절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그런즉이라는 말은 바로 앞장에 나온 대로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여 주셨는지, 너희들 70명이 애굽에 와서 200만 명까지 불게 되었다고 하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생각하면 그런즉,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그래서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 그러니까 하나님 명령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여 주셨다는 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준 것이 하나도 없이 우리에게 이런저런 명령을 주셨다면 이건 사실은 우리가 좀 지키기가 어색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지금까지 앞에 나온 모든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얼마나 사랑하여 주셨는가, 그러니까 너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증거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 오늘 1절에서 정리해 줍니다. 그 다음에 오늘 2절부터 7절까지를 보면 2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은 그동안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이 얼마나 강력하게 도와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가 오늘 기억할 것은, 오늘 2절부터 7절까지를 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훈, 위엄, 강한 손, 펴신 팔 쭉 기억합니다. 3절에 보면은 애굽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홍해바다 건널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5절에 보면 하나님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다 기억하라.
6절에 보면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 지도자를 반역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세게 항의했던 자들도 하나님이 다 심판하셨고, 그러니까 외적으로 어려운 일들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고 내적으로 어려운 일들도 해결하여 주셨고, 7절에 너희가 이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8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다시 한번 그러므로가 나옵니다. 이런 일들 2절부터 7절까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봐주신다. 2절부터 7절까지 보면 그동안 사실 너희가 한 일이 별로 없다. 하나님이 다 하셨다. 하나님이 안팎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이 다 하셨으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켜야지만 된다. 그러면 8절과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너희가 들어가서 잘 살 것이다. 이렇게 오늘 강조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마치 복을 주시고자 얼마나 애쓰시는지, 우리가 좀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자 하는, 오늘 말씀의 가장 기본적인 걸 보면 말씀을 지키라는 것이 반복되어 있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말씀을 꼭 지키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복을 주시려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좀 우리가 중요하게 볼 말씀은 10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10절부터 보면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 가나안 땅을 얘기하는데요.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않다. 그러니까 애굽 땅의 특성은 파종한 뒤에 씨를 너희가 다 심고 물을 다 주고 발을 많이 움직여서 너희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살았던 그런 땅, 너희가 수고하고 너희가 고생하고 너희의 힘과 능력으로 너희의 기술과 너희의 모든 것으로 살았던 그런 땅이었는데 애굽 땅은 그런 땅이었다는 거죠. 11절에 보니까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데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이라. 애굽에서는 너희의 힘과 지식과 수고와 기술로 살았다면 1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가나안 땅에 갈 때 가나안에서의 삶의 방식은 애굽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나의 그동안의 모든 실력을 인정하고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고 내가 뭔가 공평하게 일하는 땅, 그런 땅이 아니라 은혜로 돌봐주시는 땅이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굽 땅은 너희 힘으로 사는 땅, 가나안 땅은 내 힘으로 사는 땅. 결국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에 너희가 앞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지켜야 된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식, 하늘나라 방식으로 너희가 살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신명기 말씀을 주신 것이고 그래서 율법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가나안에서의 삶, 약속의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너희가 살아야 된다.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강조하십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모세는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일이 무엇에서 비롯된다고 선언합니까? 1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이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왜 사랑해야 되냐? 그런즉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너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이게 바로 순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지켜야 된다. 뒤집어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한다는 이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9절부터 10절, 11절 쭉 보시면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은 그만큼 풍성한 땅입니다. 젖과 꿀이라고 하는 것은 저절로 흐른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상징합니다. 그냥 길바닥에 젖과 꿀, 그냥 우유와 꿀 같은 것들이 막 흘러다닌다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이 먹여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길바닥에서 우유가 샘솟고 길바닥에서 꿀이 샘솟는 것처럼 이런 땅에서의 삶이 시작이 됩니다. 11절과 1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시스템을 가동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설비를 담당하시는 그러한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12절 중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주시는 땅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땅의 특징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눈이 항상 있다는 건 하나님이 늘 살펴보시고 돌보시고 어디가 비었는지, 뭐가 필요한지, 뭐가 어려운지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는 땅이라는 것을 통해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땅이다. 사실은 겉으로 볼 땐 애굽 땅이 더 좋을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가나안 땅이 더 좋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돌봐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할 것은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을 객관적으로 비교해서 우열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애굽 땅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근데 왜 더 좋다고 하냐면 하나님이 돌보시니까. 이 말씀의 뜻은 오늘날 객관적인 현실과 객관적인 상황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돌봐주시면 그 땅이 좋은 땅이 된다.
좋은 땅에 주의 백성들이 가야 되겠다가 아니라 주의 백성들이 가면 그 땅이 좋은 땅이 된다. 하나님 우리가 가는 땅에, 야곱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곳에 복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곳에서 돌봐주셔서 우리가 있는 땅이 좋은 땅이 된다. 우리가 사는 집, 동네, 주변, 우리 직장, 우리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땅이 되면 그게 바로 좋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땅의 개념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좋은 땅이다. 하나님이 살펴주시는 땅이 제일 좋은 땅이다. 이걸 우리에게 강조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를 보면 모세가 약속의 땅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한다고 선포하며 그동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설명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그동안에 한번 삶을 돌아보면 9절, 11절, 12절도 쭉 나와 있지만 사실은 앞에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일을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오늘 본문에 반복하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신 것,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은 뭐가 있으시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결국 그동안에도 너희가 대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똑똑하지 않고 너희가 능력이 많지 않고 너희가 한 일이 별로 없는데 하나님이 다 하셨다. 그러면 뭘 말하냐 하면 앞으로도 하나님이 하신다. 그동안 너희 인생 수십 년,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인생의 5, 60년, 7, 80년의 인생을 보면 그동안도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이 하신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다면 너희 인생길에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반복적으로 고백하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앞으로 돌보신다는 걸 믿으면 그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많은 걸 통해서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땅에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왜 하냐 하면 1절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꼭 지켜야 된다. 신신당부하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유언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꼭 말씀 지켜야 너희가 복을 받는다. 하나님이 강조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 지키면서 하늘나라 방식으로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최악은 이런 것인데요. 약속의 땅에 살면서 불신자같이 산다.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축복의 땅에서 벌을 받고 재앙을 받고 축복의 땅에 날 쫓겨나고 나라가 다 망하게 되었죠. 이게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그거를 막고자 하나님 그것을 염려하셔서 축복의 땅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걸 꼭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머무는 땅을 항상 돌봐주신다는 약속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가 오늘날도 코로나 시기를 살면서 내가 있는 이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지금 나의 삶의 현실에서 코로나가 얼마큼 가까이 왔는지, 확진자 동선이 내 집과 얼마나 가까운지 이런 것이 염려가 아니라 지금 내가 사는 땅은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땅이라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불필요하게 염려하고 근심하면 이제 하나님이 돌봐준다 그래도 못 믿습니다. 이 염려라고 하는 것은 코로나보다 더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 심령에 파고들어서 우리 모든 영적인 세포들을 다 죽여버리는 무서운 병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는 땅에서 하나님이 돌보아 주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땅을 믿으려고 하면 오늘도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내 삶에 동반되어야 하나님의 돌봄을 믿게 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것을 정말 믿게 된다면 오늘 불안과 염려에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를 풀면서 최근에 어떤 염려가 많았는지 이것들을 고백해야 됩니다. 사실은 나의 무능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다 하셨고 앞으로 하나님이 다 하실 것입니다. 나의 무능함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돌봐주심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 하나님이 돌봐주시는데 세상 방식으로 사는 불순종, 우리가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게 우리에겐 급선무지 불필요하고 과도한 염려가 우리 심령을 마비시킨다는 걸 우리 꼭 기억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속마음을 한번 솔직하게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내가 하나님 명령을 지키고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의 온전한 돌보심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은 지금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에 살고 있고 지금 하나님 명령을 지켜야 그것을 믿는 믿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절망, 나의 무기력함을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내가 한 일이 별로 없는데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는 믿음, 이런 소박한 믿음을 갖게 되면 오늘도 불안과 염려를 내쫓고 주 안에서 기쁨으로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에서 마음껏 기쁨으로 주의 말씀을 사랑하여 지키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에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눈이 항상 우리를 살펴보신다는 귀한 말씀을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우리 귀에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염려하고 불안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담대하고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너무 무력하게 되었다고 절망하지 않도록 어차피 그동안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것이기 때문에 나의 능력의 유무, 나의 실력의 유무에 따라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전적으로 돌봐주시는 애굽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서의 삶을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성도들 흩어져 살고 있을 때 한 명 한 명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고 무엇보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이 혹한 어려움의 시대를 믿음으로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는 매일 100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은 양육과 훈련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이 코로나 시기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하게 해 주옵소서. 43번부터 56번까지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